안녕하세요, 수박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파충류는요, 없고요. 저희가 토탈샵을 지향하는 만큼 바로 이제 절지류, 오랜만에 또 절지류들을 데려왔습니다. 절지류에 대한 지식이 뭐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지만 일단은 제가 아는 선에서 오늘 들어온 절지류들 소개를 간단하게 일단 해드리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애는 이제 거의 뭐 성체, 준성체, 성체초 뭐 그 정도로 보시면 되는데, 버마 초콜릿이라는 타란툴라입니다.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시안 스모키라고도 불리는 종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거미줄이 굉장히 많아요. 이 친구의 특징 중에 하나가 거미줄을 굉장히 많이 치고 대형종이고요. 보시다시피 이제 몸의 색깔이 약간 상남자의 색깔이라고 할까요? 약간 초콜릿, 다크 초콜릿 색깔이 좀 강조가 되어가지고 수려한 멋이 있는 종입니다. 제가 키워보지는 않았지만 사육 방법이 굉장히 쉽다고 해요. 이 친구가 뭐 좀 사납고 빠르지만 뭐 그런 것만 주의해서 키우시면은 뭐 사육이 정말 재밌는 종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지금 사이즈로 봤을 때는 이 정도 사이즈면은 암컷일 확률이 99.9%, 그러니까 암컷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성별이 만약에 미스가 났다 그러면 당연히 저희가 교환은 없어요. 개체가 한 마리뿐이기 때문에 환불을 해드리겠습니다. Tailless whiptail scorpion, 예, 그거를 제가 데려왔었는데 그 친구를 보다 보니까 그냥 귀엽게 생겼네요. 그 친구에 비하면은 징그러운 걸로 따지면 거의 뭐 애송이급입니다. 네, 그 다음에 보여드릴 친구는 이제 코발트 블루라는 타란툴라고요. 역시나 이제 거미죠. 제가 타란툴라를 잘 모르지만은 제가 알고 있는 거미 중에서는 가장 제 스타일이고 제일 멋있게 크는 그런 친구들입니다. 아시아에 서식하는 거미고, 성체가 되면은 다리가 이제 굉장히 막 파란 느낌으로 정말 멋있게 크는데, 어차피 지금 뭐 유체기 때문에 그냥 저기 보시면은 뭐 그냥 국산 토종 땅거미 비슷하게 생긴, 예, 털뭉치가 보이실 거예요. 예, 저 친구고요. 그 산간지방 뭐 요런데 이제 배회성 이런 거 뭐 함부로 얘기하면 안 돼. 경작지와 이제 산간지역 요런 지대에 이제 서식을 하고요. 성체 크기는 한 14, 5cm 정도, 예, 그 정도 되고, 성체가 일단은 너무나 멋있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인기도 많고 굉장히 매력이 있는 친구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친구는 킹바분이라는 친구인데요. 이 타란툴라에 약간 관심이 없는 사람들도 킹바분이라는 이름은 좀 들어보셨을 수도 있어요. 그만큼 좀 대중적이고 인기가 많은 친구고, 특징이라고 한다면 이제 타란툴라 중에서도 가장 이제 오래 살기로 유명합니다. 최장수종이고요. 아프리카에 서식을 하는데 이제 아프리카 대륙에서도 가장 덩치가 큽니다. 다리가 굉장히 굵직굵직하게 멋있게 크는 종이고요. 뭔가 아까 보여드렸던 코발트 블루는 뭔가 멋있게 뭐 아름답게 그렇게 큰다면은 이 친구들은 좀 원시적인 타란툴라의 이미지를 좀 가지고 있습니다. 상남자의 스타일로 크고요. 타란툴라 중에서도 굉장히 좀 대중적이고 많이 키워주고 굉장히 유명한 친구 중에 하나가 바로 요 킹 바분입니다.
도망갔는 줄 알고 한참 찾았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 찐득이처럼 생긴 조그마한 생명체는 역시나 타란툴라 텍사스 탄이라는 친구입니다. 얘네들이 이제 분류학적으로 속해 있는 게 아포노펠마 속인데 이제 그 중에서 최대종입니다. 지금은 뭐 유체기 때문에 뭐 귀뚜라미랑 맞짱 떠도 질만한 사이즈인데요. 문헌에 따르면은 이 친구들의 성체 크기가 뭐 거의 20cm 가까이 되는 한 18cm 정도, 그 정도나 된다고 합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큰 친구들 중에 또 하나입니다. 특징이라고 한다면은 일단 이 꽁무니에 작아서 초점도 잘 안 잡혀요. 이 꽁무니 보시면은 뭐 묻은 것처럼 이렇게 돼 있죠. 저희 매장에는 이제 그래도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파충류 샵이기 때문에 여름철, 특히나 이제 여름 가을철이 되면은 사육장에 이제 그 거미줄이 치기도 하고 그럽니다. 이거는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뭐 어디서 들어오는 건지, 딱 요 크기, 요 좁쌀만한 크기의 거미들이 저희 매장에도 많이 서식을 하고 있는데 이 친구 탈출하면 잡지도 못할 것 같아요. 그냥 토종거미 그 중에 하나인가 보다 싶을 정도인데 이래봬도 아포노펠마 속 최대종이라는 거. 다 크면 거의 20cm 가까이 되는 그런 타란툴라라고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친구는 가장 유명한 타란툴라일 겁니다. 아마도 입문자들에게 가장 사랑받는 대표적인 종류고 Giant Golden Knee, 뭐 Chaco Golden Knee라고 불리우는 이제 Golden Knee입니다. 인기가 왜 많냐면은 일단 가격이 싼 것도 한몫을 하지만 보통의 타란툴라들이 이제 습한 환경, 그래도 어느 정도 바닥재가 젖어 있는 환경을 요구한다면은 이 Golden Knee는 비교적 건조한 환경에서도 악으로 깡으로 잘 버티고 먹성도 좋고 그리고 이제 독특한 색감, 저렴하면 저렴한 티가 나기 마련인데 이 친구들은 저렴하면서도 비싼 타란툴라 못지않게 매력적이게 개성있게 멋있게 생겼습니다. 온순한 성격도 많은 인기에 한몫을 하고요. 긴 수명도 초보자분들이 키우기에 적합한 요소가 아닐까 싶습니다. 하나 더 있는데요. 이번에 들어온 절지류가 이 타란툴라 친구들 말고도 이제 Celebes tiger 전갈, 전갈인가? 아, 지네구나. 예, 지네가 하나 더 있는데 그거는 제가 영상을 준비를 못했습니다. Celebes tiger 지네 그 친구의 사진을 영상으로 띄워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